이천십이 년 수능 수리 가형 문제 이십팔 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죠. 역시 마찬가지로 학생들이 굉장히 당황하는 문제입니다. 어, 쌤이 봤을 때도 처음 봤을 때 어 이거 뭘 묻는 거지? 누차 얘기하지만 출제가 도대체 뭐냐? 라는 것에 있어서 많이 헷갈려하고, 자, 그렇기 때문에 문제풀이의 방향을 어떻게 끌고 가야 될지에 대해서 어려움을 겪는 그런 문제입니다. 먼저 문제부터 읽어보도록 하죠. 에프엑스가 삼 차, 이 차 함수로 주어졌습니다. small 에프엑스는 삼 가로 열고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오라고 주어졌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핵심 조건이 이거죠. large 에프엑스가, large 에프엑스가 integral 영에서 x까지 에프티 디티로 주어졌습니다. 일반적으로 보통 정적분 계산 유형에서 이 유형 굉장히 중요한 유형이죠. 정적분 계산 유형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문제가 바로 이렇게 요거 뭐라고 부릅니까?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라고 부르죠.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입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함수는 small 에프엑스를 자, 지정된 지점으로부터 x까지 정적분 결과로 x의 함수입니다. x가 변화에 따라서 large f가 변하는 그런 함수입니다. 자, 여기에서 일반적으로 보통 정적분 정의된 함수의 풀이는 항상 언제나 어떻게 합니까? 양변 미분을 하게 되어 있다는 사실, 그죠? 일반 풀이가 미분을 통한 해결을 합니다. 이거는 물론 내용적으로는 미적분학의 기본 정리를 담고 있는 대단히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출제가 많이 되는 겁니다. 미적분학의 기본 정리에 대해서는 수능 적중 강좌를 나중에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내용적으로는 미적분학의 기본 정리와 관련이 있다라는 사실을 자, 우리가 주의해 주셔야 되고, 그 정리가 바로 이거죠. 정적분 결과가 large 에프엑스인데, 자, 이걸 미분하면 large f prime x는 무엇이다? small 에프엑스와 같다. 그쵸? 적분한 다음에 다시 미분한 결과니까 미적분이 계산적으로, 그쵸? 부정적분과 미분이 정의상 역의 관계, 반대적 정의이기 때문에 적분했다 미분하게 되면은 에프 제로 상수 사라지기 때문에 다시 돌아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쵸? 그래서 결과가 뭡니까? 자, 정적분을 적, 자, 미분하면 뭐가 됩니까? 에프엑스 나오죠? 자, 그래서 결정적으로 여기서 원래 미적분학 기본 정리는 정적분과 부정적분이 서로 다른 것이 아니다라는 얘기를 하고자 하는 거고, 그건 별도의 주제니까 자, 강조하지 않겠습니다. 양변 미분을 통한 풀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사실 확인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자, 봐주시면 미분 가능 함수 지엑스에 대하여 항등식으로 정의되어 있습니다. 모든 x에 대하여 large f 지엑스가 이분의 일 뭐가 되죠? large 에프엑스를 만족한다. 핵심적 조건식이죠. 자, 이 주어진 조건식과 이 식이 이 문제풀이에 대한 핵심이 되어지는 이제 그러한 조건이 되는 겁니다. 라고 했을 때 지 프라임 이를 구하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쵸?
그러면 이 문제 어떻게 풀어야 되냐? 자, 다 생뚱맞습니다. 근데 문제는 언제나, 문제는 언제나 근원적 접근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기발한 아이디어를 통한 해결 절대 안 됩니다. 문제가 물어보고자 하는 출제 의도가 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판단하고 그것에 근거하여 푸는 겁니다. 즉 다시 얘기해서 정적분 정의된 함수가 large 에프엑스에서 미분한다 그랬죠? 그래서 우리가 미분 결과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 주어진 놈도 역시 어떻게 양변 미분을 해서 첫 번째 조건식을 만들어야 되죠. 그런데 이쪽이 뭡니까? 합성함수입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large f 미분하면 small 에프엑스가 되겠습니다. small f, small f, gx, 그 다음에 대함수 미분 g 미분하면 g prime x가 될 거고요. 이분의 일 얼마죠? large f 미분한 결과가 small 에프엑스입니다. 이런 관계 만족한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구하고자 하는 게 얼마입니까? g prime이죠? 여기다가 얼마 대입할까요? x equal 이 대입하면 일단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g prime가 여기에 만들어집니다. 그렇죠? 그래서 뭘 만족하면 f 가로 지 이 곱하기 g prime 이는 자, 이분의 일 에프 이라는 사실 확인할 수가 있지요. 그렇죠? 자, 에프 이는 이미 구했죠? 에프엑스가 얼마죠? 삼 가로 열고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오였으니까 이 넣어주면은 팔이 되면 할 수 있습니다. 그죠? 자, 여기가 아, 팔이군요. 그래서 결과가 얼마 나온다? 사 나온다. 그러면 이걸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당연히 무엇 알아야 되죠? 지이를 알아야 됩니다. 지이가 이 문제 풀이에서 가장 걸림돌이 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우리는 그래서 지이를 구하는 작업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지이가 얼마일까요? A라고 합시다. 그러면 G는 어디서 구할까요? 미분하기 이전에 주어진 이 식에서 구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자, 봅시다. 자, F가로 여기에다가 다시 한번 또 한번 x equal 이라는 식을 대입하면은 F가로 지투는 얼마죠? 이분의 일 large 에프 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는데 이가 A라고 했으니까 주어진 식은 F가로 A는 이분의 일 에프 이를 만족하게 됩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되죠? 우리가 이 식을 사용하려면 에프엑스 구해야 되지 않습니까? 자, 에프엑스는 최초의 조건식 정적분 정의된 함수에서 가져올 필요가 있습니다. 자, 고로 정적분 정의된 함수에서 large 에프엑스는 integral small fx가 small 에프티가 얼마죠? 삼 가로 열고 티 마이너스 일의 삼승 플러스 자, 오 디티 어디서 영에서 어디까지? x까지입니다. 그렇죠? 자, 정적분하면 얼마가 됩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의 삼승 플러스 오엑스, 자, 아, 티 마이너스 일이죠. 오티에 대하여 자, 영에서 어디까지? x까지입니다. 넣어주시면 얼마입니까? 준식은 엑스 마이너스 일의 삼승 플러스 얼마? 오엑스에서 영 넣어주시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일 되죠? 빼주면 플러스 일 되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개하면 얼마죠? x의 삼승 마이너스 삼엑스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오 엑스 플러스 얼마죠? 자, 팔 엑스가 자, 나오게 되어 있답니다. 그렇죠? 이 식을 기준으로 해서 자, 이 식을 활용합니다. 넣어주시면 a 삼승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플러스 팔 에이가 되고요. 그렇죠? 자, 에프 이 넣어볼까요? 자, 이 식이 large 에프엑스라면은 여기에다가 이 넣어주면 얼마가 됩니까? 이 넣어주면 얼마죠? 이 넣어주면 일의 삼승 일, 십일, 십이가 나옵니다. 그렇죠? 에프 이가 십이가 되므로 이분의 일 곱하기 십이는 육이 나온 걸 알 수 있습니다. 맞죠? 자, 여기에서 A 값을 구하기 위한 마지막 과정을 달려갈 수 있습니다. A 삼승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플러스 팔 에이 마이너스 육은 영. 자, 삼 차 방정식입니다. x equal 일을 넣어주면 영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죠? 일, 팔, 구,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구, 그죠? 인수분해하면 a 마이너스 일에 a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육으로 인수분해가 될 수 있습니다. 인수분해 빨리 하죠, 그죠? 근데 자, 여러분 아시다시피 얘는 뭘 같죠? 허근 같죠? 그래서 간략히 a가 얼마가 됨을 알 수 있죠? 일 됨을 알 수 있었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지금 뭐 했던 거죠? a가 뭐였죠? 지 투 구했던 겁니다. 자, 지 투가 일임을 알 수 있죠? 지 투 에이는 자, 어느 식에서 왔던 거더라? 이거 확인해 줘야죠. 바로 자, 이 식에서 왔던 겁니다. 그렇죠? 이 식을 다시 한번 끌어옵니다. F 가로 지 투 곱하기 G prime 이가 지금 얼마 나왔습니까? 사가 나왔었는데 지 투가 일이니까 에프 일 곱하기 G prime 이가 자, 얼마 나옵니까? 사 나오죠? 자, 거기에 자, 에프 원만 구하면 됩니다. 그쵸? 에프 원 구하면 얼마 나옵니까? 에프 원은 오가 나옴을 알 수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G prime 이는 얼마다? 오분의 사다. 자, 이것이 P다. 우리가 구하는 건 삼십 피죠. 그러면 자, 삼십 곱하면 얼마 나옵니까? 이십사. 답이 이십사임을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이런 문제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할 필요가 있는 게 문제풀이는 절대 여러분들 기발한 아이디어로 푸는 게 아닙니다. 수학은 일 퍼센트를 위한 수학이 아니죠. 고등학교 수학은 고등학생 전체한테 논리적인 과정을 학습시키기 위해서 이과 학생들은 대학 과정에서 반드시 필요한 기초학문으로 배우는 겁니다. 수학은 늘상 이론에 기반하는 겁니다. 즉 다시 얘기해서 우리가 보는 수능 문제는 언제나 출제 교수들이 우리한테 물어보고자 하는 출제 의도가 존재한다는 거 항상 잊지 않아야 됩니다. 이 문제 역시 마찬가지였죠. 쌤이 이 문제를 풀어가는 가장 기본은 무엇이었습니까? 이 문제 출제 의도는 무엇이다? 주어진 조건 자체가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다. 일반적으로 정적분 정의된 함수는 양변 미분한다. 자, 양변 미분을 통해서 해결했습니다. 그렇죠?